자, 2, 3B에 이거 18번을 볼게 다시. 여기 써있는 대로 마주보는 면이 얘들아 서로 먼 관계래. 그럼 얘 맞은편이 뭐 있는 거야?
역수.
몇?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여기는?
2분의
밑에는?
마이너스.
그럼 얘네들이 이제 보이지 않는 면에 있는 거지.
네.
얘네들을 뭐 하래?
절대값.
그럼 이거 절대값 몇이야, 서우야? 이거 절대값 몇이야? 얘는? 1이지? 그 뭐 하래? 이거 계산을 못 하겠는 거니? 6분의 하고 계산하면 되지, 얘들아. 계산하시고. 자, 2, 4A의 8번 보세요. 얘들아, 우리 이거 좀 나누기는 뭘로 바꿀 수 있어요? 곱하기. 그럼 네모 분의 몇 돼야 돼? 이렇게 써야겠지.
네.
근데 나누기는 헷갈리면 이제 곱하기 역수로 바꿔놓으시면 되고요. 곱하기로 연결됐을 때는 이거 자리 바꿔서 이렇게 자리 바꾸는 걸 무슨 법칙이라고 해?
교환.
교환 법칙 돼야 안 돼? 곱하기.
돼요.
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거 먼저 계산이 되잖아. 계산해보자. 일단 이거 부호는 뭐가 돼서? 부호. 부호. 그 다음에 약분 돼야 안 돼? 이렇게 약분하면 1, 1 돼서 분자. 응? 분모. 이렇게 한 거지. 이해됐어? 여기까지 얘들아? 그러면 선생님 이거 한 가지 또 방법 알려줄게 얘들아. 이거 선생님 얘기해줬나? 그 분수가 이렇게 있을 때 X자로 곱하면 같다라고 얘기해줬어 안 해줬어?
해주세요.
기억나? 그럼 이렇게 곱하면 세모 곱하기 하트하고 이렇게 곱하면 네모 곱하기 별이 얘들아 같게 돼.
네.
곱한 것끼리 알겠지? 그럼 이 상태에서 일단 곱하면은 이거 서우야 너 곱할 때 이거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는 거 알아? 그럼 여기는 몇 네모가 돼 분모는? 이렇게 곱했을 때 분모는 몇 네모가 돼? 곱하기 하라는 거예요 분모끼리.
5,
몇 네모?
3,
분자는 뭐가 돼? 그리고 우리 이제 얘들아 문자식 배웠으니까 이거 5랑 네모랑 사이에 뭐 생략돼 있는 거 알아?
곱하기.
곱하기 생략해도 된다고 다 배웠잖아. 그럼 이게 이제 몇 분의 몇인 거야?
5 대
그 5 네모분의 3은 그냥 읽은 거고 그게 몇 분의 몇이라고 주어져 있어?
10분의
이게 10분의 1이라고 주어져 있는 거지 얘들아.
네.
그럼 얘가 10분의 1이야. 이 상태에서 x자로 곱해서 같다라고 풀어도 돼요. 이렇게 곱하면 몇 돼요?
30,
이렇게 곱하면
30,
응? 서우야 이렇게 곱하면
30,
그치 32겠지. 근데 이게 30인 거고 이건 뭐냐는 거야. 5 네모 곱하기 1이니까 5 네모라고 하셔야지요. 그럼 네모는 뭘까 서우야? 6이지 얘들아? 곱해져 있을 때 30 되는 거 6이니까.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방금 여기서 봐봐. 이것도 쌤이 알려준 건데 봐 얘들아. 이 네모분의 1을 찾아보자고. 네모분의 1. 그럼 우리 이거 알잖아. 6에다가 선생님 네모 곱했더니 만약에 18이래. 그럼 네모는 서우야 몇이야? 3이지. 어떻게 구한 거야? 얘를 얘로 뭐 했어?
30,
나눴어요. 방금 봐 얘들아. 얘를 얘로 뭐 한다고?
나눠요.
나눠서. 그럼 이때 선생님 얘를 구하라고 하면 얘를 얘로 뭐 하면 되겠어? 그럼 네모분의 1은 10분의 1 나누기 5분의 3이다가 되면서 나누기는 다시 곱하기 역수로 바꿔서 얘가 30분의 5 약분하면은 6분의 1 되지.
나눠요.
그럼 네모분의 1이 6이니까 네모는 뭐겠어 서우야? 6이겠다. 이런 식으로 찾아도 되고. 이해되지? 이거 선생님 두 가지 방법 알려준 거 다 얘들아 필기해가지고 오셔야 알겠지요?
네.
다음 13번. 자 이것도 누가 물어봤을까? 곱했을 때 양수래 서우야. 부호가 어쩌다? 뭐로 같아? 알 수는 있어 없어?
없어요.
뭐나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같거나 마이너스로 같거나 이 상태야.
마이너스
이제 그 다음에 이거 볼게 얘들아. A랑 C를 더했더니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지. 더했을 때 음수라는 거에선 부호 알 수 있나? 플러스 마이너스인지 마이너스 플러스인지 선생님 모른다고 했어요 그때는. 알겠죠? 근데 절대값 순서 좀 봐봐.
절대값 C가 가장 뭐하대?
커요.
어?
아, 작아요.
절대값 C가 제일 작지?
네.
그 다음에 C가 양수래 음수래? C가 음수 상태야 지금. 그럼 봐봐. 헷갈리면 수직선 그린 다음에 C는 왼쪽에 찍어 오른쪽에 찍어?
왼쪽.
왼쪽에 찍어야 되지 지금.
네.
이렇게. 근데 절대값 A가 더 C, 절대값 C보다 뭐해?
커.
커. 그러니까 A가 C보다 원점에서 더 뭐 해야 돼?
멀어요.
그러면은 C가 여기 정도 찍었으면 A는 얘보다 더 멀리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더 멀리 이렇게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지.
네.
그럼 요거라고 가정을 해봐. 그럼 이렇게 되면 A랑 C 더했을 때 음수 돼야 안 돼, 서우야?
돼요.
돼. 근데 여기에 만약에 A가 있으면은 이 상태에서 절대값 A가 더 큰 상태로 AC를 더하면 음수 돼, 안 돼?
안 돼.
뭔 수가 돼 이러면?
음수. 양수.
양수가 되니까 이러면 안 되는 거 알겠어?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이렇게 돼야 된다 이 뜻인 거예요. 그럼 A가 지금 방금 찾았더니 무슨 수야 얘들아?
음수.
음수. 그럼 아까 내가 플러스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야 된다 했는데 뭐 해야 된다는 거야?
음수. 양 음수.
음수 음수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절대값 B가 또 절대값 A보다 더 뭐 한대?
커요.
그러면 B는 A보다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음.
더 왼쪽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돼서 BAC 순이 되는 거 알겠지? 자, 17번 할게요. 일교차라는 건 얘들아 최고기온과 최저기온의 차야, 차. 그러면 서우야 이거는 최고가 몇이고 최저가 몇이야?
마이너스 2.7.
그러면은 일교차를 구할 때는 최고에서 최저를 선생님 뭐 하라고 했어?
네.
응?
네.
일교차야 서우야. 일교차 말이 일교차. 일교차. 차라는 게 더하란 얘기일까? 일교차라는 거는 최고에서 최저를 빼는 거예요. 일교차잖아요. 차, 차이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지? 그럼 이거 서우야 이거는 몇 되겠어?
10.5.
이거는
9.3.
이런 식으로 다 구할 수 있지.
네.
가장 큰 거 얘기할 수 있겠어? 자, 2, 4b의 9번 보세요, 이제.
자, 했던 것들이 계속 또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거 볼게. 서우가 물어봤어 이거? 부호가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달라요.
플러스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플러스지. 근데 B가 A보다 뭐 하대?
커요.
그러면 A가 뭔 수고 B가 뭐여야 될까?
A가 음수고 B가 양수.
그럼 이 상태에서 C에서 B 뺐더니 양수라 했지.
네.
그러면 C에서 B 뺐을 때 양수라는 거는 누가 더 큰 숫자일까?
C가
C가 더 큰 숫자야. 그러면은 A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
B는?
양수.
근데 C는 B보다도 더 크다며.
네.
그럼 C는 뭔 수겠어?
양수.
10번 보세요. 여기 보자 얘들아. 이것도 서우야 곱했을 때 양수래. 부호가 어때?
같아요.
그러면은 뭐거나 뭐야? 둘 다.
음수나 양수.
절대값 A가 3분의 2래. A는 뭐야?
마이너스 3분의 2, 3분의
이거의 역수가 마이너스 3이래. 그럼 얘 역수 구해봐.
마이너스 3분의 1.
다시 이거의 역수 구하라고 했죠, 선생님이. 그죠?
네.
얘 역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지?
네.
근데 그게 뭐래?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3이란 얘기지. 그럼 b는 몇이야?
마이너스 3분의 1.
자, 다시 할게. 얘의 역수가 뭐야?
마이너스 b.
근데 이게 너가 이거의 역수 구했지, 지금.
네.
근데 그게 뭐래?
마이너스 3.
그럼 b는 뭐야?
마이너스 b분의 1.
B는 뭐야?
3.
B는 3이야, 얘들아. 그지? 근데 AB 부호가 어쩌다고 했었어요? 같아요, 달라요? 그럼 A도 양수여야 되니까 3분의 2지. 빼면 답 나오는 거 알겠니?
네.
자, 그 다음에 14번 보세요.
이것도 누가 물어봤을까? 이거 선생님이 어떻게 계산하라고 했었을까, 서우야?
나눠서.
그럼 이거 어떻게 나눠서 하라는 거야? 계산을 해봐, 그러면 서우씨. 2분의 1, 이거 맨 앞에 거 계산한 거지. 그 다음에
3분의 1
3분의 그 다음
4분의
선생님이 여기까지 쓰고 이 점점점 한 다음에 이거 마지막 거.
30분의 49.
자, 이렇게 해놨더니 이제 뭐가 일어나, 이 상태에서? 이걸 계산을 다 곱할 거야?
1
뭐가 되니? 여기에서 계산 어떻게 할 거야?
5
자, 계산해보자고. 이거 어떻게 돼야 돼요? 앞에서부터. 약분돼서 이거 1, 1. 여기 약분돼서 1, 1 이렇게 되지, 얘들아.
네.
그러면은 선생님이 여기 세 개만 해봤지만 맨 끝에 있는 분모가 사라졌어, 살아있어? 남아있잖아, 그지?
네.
그럼 이게 뒤에 더 안 해봐도 이거 뒤까지 쭉 가면 얘는 그 다음이 몇 분의 몇이 올 것 같아?
5분의
5분의 4가 왔게끔 얘 또 약분되면 얘는 또 남지.
네.
이 상황을 안 봐도 계속 뒤로 가면은 이제 마지막에 30만 딱 남게 돼서 30분의 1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네.
17번. 제가 또 누가 물어봤습니까?
저
자, 윤건 이거 봐라.
마주보는 주변에 적혀
마주보고에 있는 게 이제 한 쌍에 곱해서 몇 되는 수래.
1
그러면 얘 맞은편에는 몇 적혀 있어야 돼? 얘라고 하면.
마이너스 4분의 1.
자, 얘들아, 곱해서 1 되는 수를 쌤 무슨 관계라고 한다 했어?
역수.
다른 한 쌍은 절대값이 같고 서로 뭐한 수?
4
다른 수로 와 있어야 되고 나머지 한 쌍은 서로 아예 뭐한 수여야 된대? 그럼 지금 여기 얘들아 우리의 눈에 보이는 숫자가 몇 개 있어요?
같은 수.
8
세 개인데 이 셋 중에 하나는 이 첫 번째 규칙, 그 다음에 한 놈은 두 번째 규칙, 또 다른 한 놈은 세 번째 규칙 이렇게 된다는 건데 지금 뭐가 뭔지 알아 몰라?
세 개. 몰라요.
몰라. 그러면 이 1번 규칙에 의하면은 곱해서 1 되는 수니까 뭔 수가 있다는 얘기라고? 역수인 거고 2번은 절대값은 같고 서로 다르면 부호만 반대해야 된다 이 말이잖아, 그지?
역수. 네.
그럼 3번은 아예 그냥 뭐 한 수여야 된다고?
같은 수.
그러면은 얘 앞에는 봐봐, 이걸 다 써. 이런 식으로 해서 봐봐. 마이너스 5분의 4, 그다음 0.1, 그다음 2가 있을 때 1번 규칙, 2번 규칙, 3번 규칙이라 해서 1번 규칙에 의하면 얘들아 뭔 수를 써 있어야 된다고? 얘 맞은편에?
6.
역수.
그럼 마이너스 4분의 5가 있어야 되고 얘 맞은편에는 얘 1분의 10분의 1이잖아 얘들아.
네.
네.
10이 있어야 되고 얘는.
2분의 1.
2 2분의 1.
근데 지금 그러니까 뭐 맞은편이 1번 규칙이고 뭐 맞은편이 2번 규칙이고 뭐 맞은편이 3번 규칙인지는 알아 몰라?
몰라요.
그건 모르니까 일단 경우를 다 써보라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2번 규칙에 의하면 윤건 여기 뭐 써 있어야 돼 얘한테는? 얘 맞은편에.
아, 5분의 4.
절대값이 같고 얘들아 서로 다르다라는 게 부호만 반대란 얘기예요. 절대값이 같고 서로 다르려면 부호만 반대인 거잖아. 그지?
네.
몇 분의 몇?
5분의 4.
여기는
10분의 1.
또 대답 똑바로 하셔야지 윤건아.
네.
그 다음
마이너스 2.
자 3번 규칙에 의하면 뭐예요? 아 같은 거지. 첫 번째.
같은 마이너스 5분의 4.
그 다음
10분의 1.
자 이렇게 되는데 뭐가 뭔지 아직 모르지 얘들아.
네.
근데 보이지 않는 면에 있는 세 개의 곱에 뭘 구하래?
최대값.
최대를 곱해야 되고, 그러면 여기 얘들아 다 1번 규칙에 의해서 이러면 안 되고 하나는 1번 규칙, 하나는 2번 규칙, 하나는 3번 규칙에 의해서 뽑으라는 거거든 지금.
네.
그럼 여기서 일단 이거 다 곱했을 때 최대가 되려면 양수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돼?
양수.
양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 중에 얘들아 뭐뭐뭐 곱하면 되겠어?
10.
10하고
5분의 4.
마이너스 4분의 5하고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그럼 쌤이 이거 1번 규칙이 두 개 된 거니까 안 되지?
네.
그러니까 5분의 4하고 2 이렇게 뽑았을 때가 제일 크겠어?
2. 네.
그 다음 19번 봅시다. 마지막. 얘들아 이걸 몇 대 몇 대 몇으로 잘렸대?
4대 3대 2.
4대 3대 2로 잘랐대요. 이 총 길이 구해보자 얘들아. 총 길이. 총 길이 이거 구하려면 윤건 얘에서 얘 뭐 해야 돼?
네.
빼야 돼. 그럼 5분의 11에서 얘를 빼자. 그럼 빼기 빼기만 하면 플러스 5 되지 얘들아.
네.
5분의 11 플러스 이거 5분의 몇 대? 25지. 5분의 몇? 36까지 됐어?
네.
그럼 이 길이가 이거라는 거야. 5분의 36. 근데 이걸 얘들아 몇 대 몇 대 몇으로 잘라야 돼?
4대 3대
4대 3대 2로 자르지. 그럼 너네 알지? 만약 100개의 사과를 선생님 2대 3으로 나누려고 하면 얘 몇 분의 몇 가져가는 거야? 이거 6학년 거잖아.
비례 배분하면 이거 두 개 뭐해?
더해요.
더해서 얘는 몇 분의 몇 가져가는 거야?
5분의 5분의 4.
5분의 2 얘는 5분의 3 가져간다고 하면 이건 몇 개야 라고 하면 얘겠다. 이거 곱하면 돼.
네.
여기도 보세요. 방금 쌤이 얘기했던 이 비례 배분도 모르면 그 개념 정리할 때 다 해가지고 와. 다시 쌤이 그 방금 알려줬잖아.
네.
그럼 얘를 얘들아 우리 전체 길이가 몇 분의 몇이야 여기가?
5분의 36.
5분의
그걸 몇 대 몇 대 몇으로 잘라야 돼?
4대
4대 3.
그럼 얘는 몇 분의 몇 가져가? 쌤이 물어보면 일단 얘네가 b를 다 뭐 해주라고 먼저?
더해요.
더하면 몇 되지?
9.
9. 그럼 얘 9분의 몇 가져가는 거야?
4.
9분의
9분의 4 가져가는 거고 얘는
9분의
3.
9분의 3을 가져가는 거고 여기는 9분의 2를 가져가지.
9분의 2.
그럼 이 길이는 몇인 거야 이제? 이 전체 길이가 몇이었다고 방금?
5.
5분의 36인데 그거에 몇 분의 몇을 가져가 여기가? 방금 얘기했잖아. 몇 분의 몇?
5분의
9분의
그럼 9분의 4를 곱해서 이 길이를 구하는 거야. 그럼 얘는 몇 대?
5분의 16.
5분의
그럼 이 길이가 몇에 해당한다?
5분의 16.
5분의 16이 이 길이라는 거야, 길이.
네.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거 길이 구해봐. 그럼 전체에 몇 분의 몇 가져가?
9분의
9분의 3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이 전체 길이가 5분의 36이었어, 여기. 그거의 9분의 3. 이게 3분의 1이지.
네.
약분해서 5분의 12. 그럼 이 길이는 몇이야?
5분의 10.
5분의 12지.
5분의 10.
그럼 쌤이 방금 구한 건 길이를 구한 거예요, 길이를. 그래서 여기가 이 길이가 5분의 16, 이 길이가 5분의 12지. 근데 이때 이제 C랑 D랑 좌표를 구하래.
네.
그럼 이거 얘들아, 여기 3에서 7 오른쪽으로 가면 몇 있어? 그럼 뭐 한 거야 방금?
더하기
더해서 구하는 거 알잖아. 그럼 여기 방금 여기가 좌표가 몇이야?
0.
마이너스 5인데 이 길이가 몇이야?
5분의 10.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5에서부터 몇만큼 오른쪽으로 가?
5분의 16.
그러면 얘에다가 얘를 방금 뭐 해야 된다 했어요? 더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 그지?
네.
마이너스 5에다가 5분의 16 더하면 통분해서 5분의 마이너스 25 플러스 16 이렇게 되지.
네.
얘 5분의 마이너스 9야? C좌표 이렇게 나왔고, 그럼 D좌표는 다시 어떻게 구해? 방금 C좌표가 몇이었어?
마이너스 5분의
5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9지. 그거에서부터 이 길이가 몇이라 해놨어?
5분의 10.
그럼 그만큼을 오른쪽으로 가니까 이 길이를 뭐 해줘야 돼?
5분의 10.
더하기
더해줘요.
더해줘야 돼서 이렇게 더하게 되면 얘가 5분의 3 이렇게 되지.
네.
D좌표가 5분의 3, C좌표는 얘. 그래서 그 두 개 뭐 하래?
곱.
곱해서.
곱해요.
자, 답 끝까지 다 내가지고 오세요. 알겠죠?
네.